안녕하세요. 차집사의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도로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조금 특별한 중형 세단을 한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현대 i40 살룬 1.7 디젤 모델인데요. 소나타도 있는데 왜 i40를 만들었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사실 i40는 원래 유럽 시장을 겨냥해서 만들어진 차예요. 유럽형으로 설계돼서 소나타보다 조금 더 단단한 하체, 안정적인 코너링, 그리고 유럽 감성의 디자인으로 현대의 글로벌 전략형 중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에서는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 덕분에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는 더 희소성이 있는 모델로 통합니다. 바로 차량 소개 도와드릴게요. 현대 i40 살룬 1.7 디젤 상위 트림인 D-Spec 트림입니다. 연식은 2014년 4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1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누유나 누수 없이 차량 상태 깔끔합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스타일 패키지의 출고가는 약 3,166만 원, 무려 그랜저와 맞먹는 가격대였습니다. 굉장히 비쌌어요. 그렇다면 현재 판매가는요? 바로 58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가성비 너무 괜찮죠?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왼쪽 상단 차집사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차량 소개 마쳤고요. 이번엔 실내외관 바로 보러 갈게요. 앞모습 먼저 보시면요. 현대차 특유의 hexagonal 그릴, 양쪽에는 projection HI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는 안개등이랑 크롬 라인으로 포인트를 줘서 전면부가 생각보다 세련돼 보이죠? 측면으로 넘어가시면요. 루프 라인이 살짝 쿠페처럼 떨어져서 일반적인 중형 세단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휠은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18인치 dark hyper silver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면부가 굉장히 세련된 것 같아요. 헤드램프도 각이 딱딱 져 있는 느낌이고요. 전체적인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각진 느낌입니다. 트렁크 아래쪽에는 크롬 테두리가 쭉 이어져 있어서 고급스럽고 하단에는 듀얼 머플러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트렁크도 보실게요. 트렁크 공간은 약 503리터로 중형 세단답게 넉넉합니다. 골프백이나 큰 짐도 충분히 들어가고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무난합니다. 실내도 보겠습니다.
실내는 블랙 가죽 시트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스포츠 버킷 시트의 포인트로 그레이 색상 스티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찢어짐, 해짐 없이 양호하고요. 도어 쪽도 보시면 도어 트림은 카본 그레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보시면 까짐 같은 거 전혀 없고 이렇게 안쪽에는 핸들 열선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보시면요. 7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 반응도 빠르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그 아래쪽으로 가시면 공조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양 옆에 보시면 왼쪽엔 비상등과 차량 잠김 버튼, 그리고 각각 이렇게 따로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버튼 시동 가능하고요. 곡선으로 이렇게 대시보드 쪽까지 카본 그레이로 적용되어 있어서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요. 1열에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센터 콘솔 쪽 보시면 기어 노브 쪽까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고급차답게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장난 아니죠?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에 편리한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키도 2개 보유 중입니다. 2열도 보실게요. 2열도 도어 트림 동일하게 카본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2열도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앉았을 때 legroom, headroom도 부족함 없이 여유 있는 편입니다. 가운데엔 2열 송풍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뒷좌석에서 본 차량 전체적인 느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차량 실내외관 살펴봤습니다. 완전 풀옵션에 구석구석 고급스러운 디테일 요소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 너무 괜찮죠? 이번에는 주행 성능 및 연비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행 성능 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 1.7 VGT 디젤 터보 엔진의 6단 자동 변속기 조합입니다. 최대 출력 140마력의 최대 토크는 33kgm입니다. 디젤답게 초반 토크가 좋아서 시내 주행에서도 힘이 잘 나가는 편이고요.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이 차의 하이라이트, 바로 연비인데요. 연비가 복합 기준 15km로 진짜 미쳤습니다. 도심에서는 13.1km, 고속에서는 무려 18.5km까지도 나오는 연비 괴물이라 확실히 유지비가 덜 들고요. 장거리 출퇴근용 세컨카로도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이 i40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남들과는 다른 차를 원하시는 분, 또 연비 좋은 중형차를 찾고 있으신 분, 출퇴근용 혹은 세컨카로 디젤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 고급 사양과 주행 성능까지 갖춘 가성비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강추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현대 i40 살룬 1.7 디젤 매물 소개해드렸고요. 가격은 다시 한번 580만 원으로 가성비 좋은 디젤 세단 찾으시는 분들 놓치지 마세요. 영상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중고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차집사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